손! <laughs> 둘이서. 물면 안 돼, 님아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앉아! 둘이 앉아! 앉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
누가 이렇게 웅웅거려?
안 돼! 안 돼, 안 돼.
햇님이?
어. 햇님! 햇님, 안 돼!
오, 오.
안 돼, 안 돼!
울어.
아니, 포니도 짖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! 햇님, 안 돼. 얘 진정 좀 시켜. <laughs> 한 명이 쪼니까, 한 명이 쪼니까 둘 다 쪼네. 포니가 다가가는데 엄마 봐봐, 봐봐.
제가 싫다고 그러지?
아니, 이제 포니도 쪼나.